7시 아니네? 7시인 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손에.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SCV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사령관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아, 렉 뭔데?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가자.
그렇게 하죠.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끝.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사령관님.
예, 대장님.
대기 중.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준비됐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연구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완료. 그렇게 하죠.
가자. 자, 가자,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훌륭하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푸푸푸푸푸 푸푸푸.